아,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인구 분포와 인구 문제, 어, 이 단원 우리가 했을 거예요. 어, 세계의 인구 분포, 인구가 밀집한 지역이 있었고 어, 인구가 희박한 지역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자, 인구가 밀접한 지역은 살기 편한 지역이었고 인구가 희박하다라는 것은 살기 불편한 지도, 어, 지역이라고 선생님이 얘기 설명을 다 했죠. 자, 어, 동영상 강의가 조금 바뀌었죠? 예, 지금 어, 기계가 조금 바뀌는 바람에 어, 이렇게 찍는 걸 양해 부탁드릴게요. 목소리는 잘 들리죠? 자, 오늘은 인구 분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에 대해서 한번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궁금하잖아. 인구는 어떤 지역에서는 살기 편하고 왜 어떤 지역에서는 살기 불편할까? 사람들은 왜 그곳에 살고 왜 그곳에 살지 않을까? 도대체 이유가 뭘까? 이유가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자연적 요인으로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인문사회적 요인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연적 요인과 인문사회적 요인 두 가지 원인에 의해서 사람들은 그곳에 살기도 하고 살지 않기도 한답니다. 자, 자연적 요인 먼저 볼게요. 일 번. 자, 기후와 지형과 식생과 토양에 따라서 우리는 그곳에 살기도 하고 살지 않기도 합니다. 자, 기후. 굉장히 추운데, 굉장히 더운데 살기 어렵죠? 따뜻하고 따뜻한데, 그런데 우리가 어, 살기가 쉽죠. 온대기후라던가. 어, 추울 때는, 추운 데는 뭐 한대기후, 적도 이런 부분은 살기 굉장히 어렵다. 지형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리산 맨 꼭대기에 살 수가 없잖아. 학교 갈 때마다 지리산 올라가야 되면 너무 힘들죠. 그런 지형적인 부분도 많이 어, 요, 어, 영향을 미치고요. 마찬가지로 식생, 먹을 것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사람들은 모여 살기도 하고 모여 살지 않기도 합니다. 이런 식생에 따라서, 어, 그리고 또 토양에 따라서. 자, 자연적 요인 하지만 가장 큰 특징은 뭐야? 이거는 과거에 영향을 많이 어, 주었다. 과거에 영향을 많이 주었다라는 거야. 지금은 인문사회적 요인을 한번 볼게요. 인문사회적 요인이 뭐예요, 선생님? 자, 인간이 만들어낸 것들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인문사회적, 인간이 만들어낸 것들, 인간이 만들어낸 것들 때문에 어떠한 원인이 생겼어요 라는 거죠. 자, 산업 마찬가지죠. 산업과 문화, 역사, 정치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지역에 살기도 하고 살지 않기도 합니다. 자, 이거는 오, 뭐, 왜 그래요? 오늘날 영향을 많이 주는 것들이다.
자, 뒤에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 인구 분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뭐라고? 자연적 요인과 인문사회적 요인으로 나눠지는데, 자연적 요인은 중요한 게 과거에 영향을 미쳤다면, 왜? 인간의 생존과 관련 있는 거잖아. 하지만 오늘날에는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것들이, 어, 세-, 오늘날 와서는 생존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죠. 오늘날 와서는 뭐가 더 중요해? 산업, 문화, 어, 역사, 정치 이런 것들이 더 인간의 사는 지역에 영향을 많이 준다. 오늘날에 영향을 더 많이 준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우리가 밑에 그래프 한번 볼게요. 그래프. 자, 그러면 인간은 어디에 많이 살까요? 대륙. 자, 인간은 어디 많이 살까요? 한번 보니까 이런 도너츠가 하나가 그려져 있네. 도너츠 먹는 거 아니고, 자, 이렇게 색칠되어 있어요. 어, 여기는 뭐야? 음, 아시아다. 아시아라는 거는 아시아의, 아시아 대륙의 세계 인구의 몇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살고 있다. 어우, 굉장히 많이 사네요. 여러분, 중국과 인도 인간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중국인들이 한 번에 점프를 해가지고 발을 동동 구르면 지구가 중력 궤도를 벗어난다는 소리가 있어요. 그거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 정도로 인간이 많다는 거야. 또 중국인들이 한 번에 오줌을 싸면, 어, 바다에 홍수가 난다, 일본에 홍수가 생긴다, 이런 말도 있을 정도로 중국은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인도 또한 인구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어, 선생님, 그럼 반대로 인구가 가장 적은 지역은 어디예요? 한번 찾아보면은 이렇게 도너츠에 이렇게, 어, 표시된 데가 있을 거예요. 여기가 바로 어디야? 인구가 가장, 인구가 가장 적은 지역이다. 여긴 많은 지역이고 인구가 가장 적은 지역이다. 어디야, 어디예요? 오세아니아가 인구가 가장 적은 대륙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오세아니아가. 자, 꼭 기억하세요. 이거 시험 문제 낼 거야. 알았지? 아시아는 육십 퍼센트로 가장 대륙 중에서 가장 많은 인구가 살고요. 어, 저 오세아니아는 인구가 가장 작은 대륙에 속해요. 이거 꼭 중요하니까, 어, 알고 계시고요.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볼게요. 오십이 페이지. 오십이 페이지 한번 넘겨보시면, 어, 인구 분포가 변화하고 있네요. 자, 인구 분포가 변화하고 있어요. 아까 말했죠. 과거에는 왜 자연적 요인이 인구, 인구 분포에 큰 영향을 미쳤다면, 왜 자연적 요인이 어떠한 생존과 관련이 있었다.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적 요인이 인구 분포에 큰 영향을 미쳤다면 현대 산업혁명 이후에, 산업혁명이라는 거는 뭐야? 공장이 만들어졌다는 거야. 공장이 많이 생겼다는 거야. 옛날에는 과, 자, 왜 자연적, 옛날에는 무슨 사회였어? 여기는 왜 농업 사회였잖아. 농사 짓고 사니까 비 오는 거 중요하지. 땅이 얼었는데 어떻게 땅을 파겠, 파겠습니까? 그렇죠? 농업사회에서 지금 공장이 많이 생기는 산업사회로 왔잖아. 산업사회로 오니까 어때요? 인문학적 요인이 더 중요하게 된 거예요. 자, 읽어볼게요. 과학기술의 발달로 어, 풍, 자원이 풍부해지고요. 교통이 편리해졌습니다. 산업이 발달하면서 밑줄. 인문사회적 요인의 중요성이 굉장히 커지게 됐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때? 인구 밀도가 높아졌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영상 꼭 보고 오시고요. 자, 확인학습 문제는 수업 시간에 같이 할 테니까 풀어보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